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마니아입니다. 오늘 왜 이렇게 <laughs> 영상 찍을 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는 좀 그래도 중요한 소식인 것 같아서 여러분께 <laughs> 말씀드리려고, 이거 좀 쉬려고 하다 보니까 또 소식이 나오고 또 소식이 나오고 막 이러는데, 뭐 어쨌거나 지금 장세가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준비되어지는 모습들, 그리고 또 플레이어 네트워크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그거 설명드린 거고, 지금 준비가 되어지고 있는데 onXRP에서 오늘 트윗이 올라와 줬어요. 보니까 지금 이제 onXRP에서도 다른 체인과의 어떤 브릿지 역할을 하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요 올브릿지하고 랩닷컴하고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 일을 하고 있고, 요 onxrp.com 자체 안에서 브릿지 역할에 대한 기능을 성공적으로 이제 테스트가 완료가 된 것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타마스크를 이용해서 성공적으로 통합이 되어졌다라고 하니까 이제 메타마스크 안에 XRP 레저가 네트워크가 추가를 할 수 있게끔 뭔가 잘 지금 준비가 되어지고 있다, 테스트가 완료가 됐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 있고요. 또 보너스로 보면은 이제 BNB 체인과 이더리움 체인을 더 추가하기 위해서 결단을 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onXRP에서 이제 브릿지 역할로서 이더리움과도 연결이 되고, 이제 BNB 체인과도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XRP 레저와 왔다 갔다 자산들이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은 것들을 onXRP에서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서 이제 테스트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되어졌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테스트한 장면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은 transaction이 성공적으로 됐다. 그래서 XRP 하나를 받게 된 경우 이제 여기 리시브 머니가 됐기 때문에 뭐 어디로 보내고 어디로 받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테스트를 했을 때 메타마스크로 테스트를 했을 때 성공적으로 되어졌다라는 거니까 굉장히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7월달, 이제 6월달 정도는 계속 테스트를 할 것 같고, 7월달 정도에는 뭔가 좀 중요한 그림들이 좀 많이 많이 바뀌어지면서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가 되어집니다. 지금 가격적으로 장세가 좋지 않아 좀 힘들지는 몰라도 이런 과정들이 그래도 나름대로 잘 이루어지고 유저들을 많이 생성시키고 여기 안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환경 조성만 잘 된다면은 잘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잘 되길 바라고요. 뭐 좋은 소식 나왔기 때문에 요거 한번 알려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